한인생활상담소가 킹카운티 정부가 추진하는 Best Start for Kids 프로그램 grant를 받아 지난해부터 진행해온 이천이십일 오뚝이 부모교실 가을학기 강좌가 잘 마무리됐습니다. 오뚝이 부모교실 프로그램은 워싱턴 대학 간호대 김은정 교수의 다섯 살까지 자녀들을 위한 오뚝이 부모교실이란 교재를 사용해 자녀와 좋은 관계 성립하기, 아동 주도놀이 학습법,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감정 조절 훈련, 올바른 행동 양육 방법, 문제 행동 교정법, 효과적인 훈육법 등의 내용을 공부하도록 구성됐습니다. 이를 통해 참가자들이 다양한 환경에서 자라날 자녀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부모의 교육법을 돌아보며 자녀들이 건강한 사회 일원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돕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런 취지하에 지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구 주 동안 온라인을 통해 진행한 오뚝이 부모교실의 수료식이 뜻깊은 종강을 맞이한 것입니다. 오뚝이 부모교실은 최영옥 강사, 주정화 강사, 이재현 강사가 다시 요일과 시간대를 달리해 봄 학기에 시작합니다. 그 외에도 한인생활상담소는 임산부를 위한 그룹, 청소년 학부모들을 위한 그룹을 준비하고 있으며 영어권을 위한 부모교실도 운영 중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상담은 한인생활상담소 사이오 칠칠육 이천사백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